골격감을 잘 보완해줘서 여섯 컬러가 다 직진 배송을 해요. 보들보들한 가죽이어서 이 부분이 너무 디테일이 예쁘더라고요. 포켓 부분에 리벳이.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느덧 이제 구월 십일을 넘겨가고 있는 시점이 되었는데 조금 살만하다 싶어지는 날씨입니다. 요럴 때 너무 좋긴 한데 옷을 도대체 뭘 사야 될지 뭘 입어야 될지 조금 애매한 계절이기는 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름에서 가을 넘어가는 시기에 구매하시면 좋을 간절기템들을 이렇게 지그재그에서 구매를 한번 해봤고요. 여러분과 함께 택배깡 영상을 찍어보려고 켜보게 됐습니다. 제가 오늘 구매한 제품들은 지그재그 제품 중에서 직진 배송으로 하루 만에 받을 수 있는 제품들 안에서만 골라서 준비를 해보았고요. 급하게 옷 필요하신 분들은 이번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직진 배송 랭킹템뿐만 아니라 제가 열심히 digging해서 찾아본 흔하지 않은 템까지 주문을 해보았고요. 하나씩 뜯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박스 하나랑 봉투 두 개 이렇게 왔는데 봉투 중에 큰 거 먼저 한번 뜯어볼게요. 이렇게 세 가지가 나왔는데 첫 번째가 아마 매니크에서 구매한 제품일 거예요. 그냥 기본 레이어드하기 좋은 브이넥 나시거든요. 개인적으로 이런 디자인 나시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재차 말씀드리지만 어깨가 넓은 체형이기 때문에 어깨 끈 자체가 조금 두툼해야지 그런 부분이 체형 보완에 효과적이라서 첫 번째로 어깨 끈 두께 먼저 보고요. 그 다음이 이제 넥라인 깊이인데 시원하게 파져 있는 걸 입어야지 어깨로 가는 시선을 좀 분산을 시켜줘서 상체가 여리여리해 보이는 느낌이 들어서 이런 민소매 디자인 자체를 좀 즐겨 입는 편이에요. 컬러가 되게 많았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레드, 브라운, 스카이, 블랙 이렇게 총 다섯 가지 판매를 하고 있고 썸네일 보시면 아시겠지만 레이어드해서 입어도 좀 예쁠 것 같더라고요. 민소매는 사계절 입잖아요. 여름엔 단독으로 입고 봄, 가을에는 아우터 속에 이너로도 입고 겨울에도 마찬가지고 해서 이 시기에 뭐 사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할 때 민소매 하나 구매하시는 것도 저는 너무 추천드려요. 뭐 점퍼, 자켓류들 입으려고 했는데 속에 받쳐 입을 이너 없어서 못 입는 경우 생각보다 많거든요. 요거 가격대도 좀 굉장히 합리적이기 때문에 기본 나시 필요하신 분들은 얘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매니크에서 제품을 두 가지를 구매했는데 중청 컬러의 데님을 하나 구매했거든요. 기본으로 워싱 살짝 들어가 있는 와이드 데님 구매를 했습니다. 육만 이천 원 정가인데 사만 팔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중청, 진청 이렇게 두 개 있는데 저는 진청 옵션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사이즈는 미디움 했고요. 사이즈표 봤을 때 허리가 삼십육 점 오에 총장이 백육 정도여가지고 괜찮겠다 싶어서 미디움을 구매를 했거든요. 두께감은 확실히 여름에 입기에는 조금 더운 노멀한 데님 정도의 두께감 생각을 해주시면 되시고, 안 보이는 부분이지만 이렇게 매니크 자수 디테일 들어가 있는 것도 걸어놓으면 뭔가 기분 좋은 디테일이라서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와이드하게 그냥 일자로 툭 떨어지는 핏이라서 여기저기 노멀하게 받쳐 입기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다음 같은 봉투에 들어있던 제품도 하의 팬츠였는데요. 얘는 니어웨어에서 구매한 팬츠예요. 얘도 역시 와이드 팬츠고 제가 구매한 옵션 자체는 차콜이기는 한데 물 빠진 브라운에 노란기랑 올리브 컬러도 같이 조금 섞여져 있는 그런 엄청 오묘한 컬러예요. 얘도 보자마자 여름에 그냥 심플한 화이트 top에 입어도 예쁠 것 같은데 가을에 또 이런 빈티지한 물 빠진 색감의 하의들 갖고 있으면은 손이 좀 잘 갈 것 같아서 구매를 하게 됐고요. 가격대는 사만 원대 정도에 구매를 했습니다. 반했던 포인트가 여기 포켓 부분에 리벳이 쫑쫑쫑 달려있는데 이런 것도 한 끗 다른 유니크한 포인트라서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요. 뒤에 포켓에도 앞에 달려있던 거랑 똑같이 달려있어요. 이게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세로 스트라이프로 결감이 이렇게 보여요. 룩이 심심해 보이지는 않게 은은한 포인트 추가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매했습니다. 얘도 역시 미디움 구매했고요. 백육십팔 기준 핏감이랑 착용컷은 옆에 띄워드리는 영상 참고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지금 뜯어봤을 때는 기장감이나 디자인이나 이런 마감 포인트들은 다 마음에 들어요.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서 한번 뜯어볼게요. 아까 봉투 뜯었으니까 큰 박스 먼저 한번 뜯어볼게요. 여기서도 이렇게 세 개랑 이렇게 하나, 아 그리고 속눈썹 이렇게 왔어요. 이 속눈썹은 제가 지금 N번째 구매하고 있는 코링코 no glue 속눈썹이에요. No glue 속눈썹을 좀 평상시에도 애용하고 있는 편이라서 급하게 no glue 속눈썹 필요하시다 하시는 분들에게 강추드리고요. 종류가 좀 다양해요. 고정적으로 구매를 하게 되는 거는 뮤즈라는 옵션이고요. 요거랑 체리콕도 예뻐서 자주 쓰게 되는데 걔는 뮤즈보다는 화려해요. 뮤즈는 좀 요즘 한국에서 한참 유행했던 이런 가닥 속눈썹 느낌이라서 붙였을 때 상대적으로 또렷하고 청초한 느낌인 것 같아서 데일리로는 이 뮤즈에 손이 좀 많이 가기는 하더라고요. 제가 이번에 열심히 digging을 하다가 모렌트라는 쇼핑몰을 발견했는데 직진 배송하는 제품이 그래도 꽤나 있는 편이었어요. 예쁜 아이들 많았으니까 급하게 옷 필요하신 분들은 이 모렌트 한번 둘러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너로 좀 입을 만한 아이들을 구매를 했는데 이번에는 긴팔을 구매했거든요. 일단 소재가 되게 좋은데요? 엄청 보들보들하고 괜찮습니다. 얘는 지금 이렇게 살에 넣었을 때 너무 보드러워요. 신축성도 되게 좋은 편입니다. 거의 이만 원 정도에 구매했거든요. 아이보리, 레드 브라운, 옐로우 올리브, 브라운, 블랙, 멜란지 여섯 컬러가 다 직진 배송을 해요. 또 요건 역시 아까 보여드렸던 요 매니크 슬리브리스처럼 두 가지 컬러 구매하셔서 레이어드하는 용도로 입어주셔도 손이 잘 갈 것 같고요. 기본 scoop neck inner 긴팔티 필요하신 분들은 요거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것도 한번 뜯어볼게요. 다음은 가디건 구매했어요. 아마 내추럴 타입은 공감하실 거예요. 실 자체의 두께가 조금 있고 큼직하고 짜임새라든지 텍스처가 조금 돋보이는 니트류들을 입었을 때 골격감을 잘 보완해줘서 훨씬 말라 보이거든요. 이제 또 찬바람이 조금씩 불길래 바로 구매했습니다. 얘는 크림 컬러예요. 저보다 웜 톤 분들이 입으시면 훨씬 더 예쁠 컬러기는 한데 아까 보여드린 요 바지랑 입어주면은 색조합이 너무 기깔날 것 같아서 요거를 구매를 했습니다. 한번 뜯어볼게요, 얘도. 해 지고 나서 조금 쌀쌀해지면은 입어줘도 좋을 것 같은 그 정도의 두께감이라 봄, 가을에 단독으로 입으면 딱 좋은 정도의 두께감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단추가 달려있는 옷들 볼 때 보게 되는 포인트가 요 옷의 컬러랑 단추 컬러가 너무 튀는 게 개인적으로 불호거든요. 근데 얘는 지금 보시면 옷 컬러랑 크게 다르지 않게 비슷한 톤의 단추들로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마감도 괜찮은 편입니다. round neck이기는 한데 넥 자체도 그닥 높지도 않고 어깨선은 그냥 딱 정핏 정도로 떨어지는 베이직한 핏 날 것 같은 가디건이라 저는 요거 이렇게 단추 밑에 한 두세 개 정도는 풀러서 연출하고 싶어서 구매를 하게 됐고요. 얘도 일단은 지금 만족스러운 상태고요. 모렌트에서 한 가지 더 구매했거든요. 가을은 또 레더와 스웨이드의 계절이잖아요. 그래서 스웨이드 아우터를 구매를 해봤는데 얘는 아우터치고 그렇게 비싸지는 않았거든요. 팔만 원대 정도에 구매를 했습니다. 브라운 컬러의 스웨이드 아우터를 한 가지 구매했고요. 지금 딱 손에 느껴지는 촉감을 먼저 말씀드리면은 엄청 보드랍거나 그렇지는 않아요. 그냥 딱 그 정도 값어치 하는 퀄리티의 느낌인데 이게 핸드폰 화면이나 모니터에 따라서 색감이 조금 다르게 느껴질 수는 있지만 확실히 여기 모델 컷에 있는 컬러가 좀 더 진한 밤색 같은 브라운 느낌이고 제가 느끼기에 얘는 조금 더 밝은 카멜에 조금 더 가까운 브라운 같아 보이기는 하는데 색감 빼고는 디자인이나 이런 거는 다 마음에 들거든요.
이렇게 다 잠그면은 셔츠 입은 것처럼 좀 연출이 되고 저는 이거 당연히 풀러서 걸쳐서 툭 입으려고 구매를 한 제품이고요. 가로 절개선 하나가 들어가 있고요. 단추 컬러도 동일한 컬러로 들어가 있고 뒷판이 좀 포인트인데 금속 리벳으로 음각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뒷면도 그렇게 심심하지 않게 연출이 되는 아이예요. 스웨이드 자켓 구매를 하고 싶다 아니면 입문을 하고 싶다 하는데 십만 원 이상 쓰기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저렴한 티는 안 나거든요. 요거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박스 안에 하나가 더 있었거든요. 롱스커트도 제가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플레어 스커트류는 블랙 컬러로는 없어서 얘를 한번 구매를 해보았고요. 모델분이 화이트 컬러의 top이랑 딱 매치해서 입었을 때 깔끔하게 예쁘더라고요. 확실히 무게감 좀 있는 편이라서 여름 제외한 나머지 계절에 다 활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가장 큰 특징이 뒤에 밴딩 이렇게 있고 앞면은 깔끔하게 되어 있고 옆부분에 이렇게 지퍼 들어가 있습니다. 지퍼가 막 엄청 매끈하진 않아요. 여기서 지금 계속 걸려서 제가 못 올리고 있거든요. 뒷밴딩이니까 이 지퍼는 크게 안 건드리면서 입고 벗으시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기는 하고요. 프릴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잡혀 있거든요. 뒷판까지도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요 옆에 요 끈 부분 있죠? 얘를 한 바퀴 둘러서 뒷면 감싸면은 밴딩이 이렇게 싹 가려지게 깔끔한 핏으로 연출을 할 수 있어서 마음에 들었고 리본을 이렇게 앞에서 묶어서 늘어뜨리면 되는 플레어 롱스커트입니다. 묶었을 때 셔링 잡히면서 이 부분이 너무 디테일이 예쁘더라고요. 가격대가 조금 있기는 했거든요. 육만 원대 정도에 구매를 했고 여기 있는 이 작은 봉투도 한번 마저 뜯어보도록 할게요. 벨트 하나 시켰어요. 브라운 컬러의 레더 벨트를 하나 구매를 했어요. 가을에는 코디를 상상했을 때 여기에 벨트가 블랙보다는 브라운이 들어가야 더 예쁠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계속 드는 거예요. 그래서 브라운 컬러 벨트를 구매를 했는데 제가 찾고 있던 조건이 너무 노리끼리한 색깔이 아니라 오히려 붉은기가 돌더라도 찐 브라운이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찾았거든요. 어, 근데 이건 성공한 것 같아요. 색감이 약간 와인빛 도는 붉은기 도는 브라운이어가지고 퀄리티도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요. 채우면은 이런 느낌 드는 벨트입니다. 저희 내추럴은 너무 얇은 벨트 착용하면은 몸에 비해서 너무 얇고 옹졸해 보여서 어느 정도 두께감 있는 걸로 차주는 게 훨씬 더 예쁘게 잘 어울리는데 만 칠천 원 정도에 구매했는데 사이즈 옵션은 두 가지 있는데 저는 그중에서 일 사이즈로 구매를 했고요. 이렇게만 보셔도 유연한 거 느껴지시죠? 어, 뻣뻣하지도 않고 보들보들한 가죽이어서 얘는 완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버클 부분이 실버기는 한데 라이트한 실버가 아니라 유화 처리한 듯한 조금 어두운 실버에 가까워서 에프더블유 시즌에 확실히 좀 손이 자주 갈 것 같아요. 톤 다운돼 있는 여러 가지 옷들이랑 매치해주면 예쁘게 잘 어우러질 것 같아서 이것도 성공한 아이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제가 지금 총 아홉 가지 정도 제가 구매를 한 것 같은데 제가 진짜 지금부터 쭉 잘 입을 것 같은 아이들로만 좀 알짜배기로 실용템들 위주로 쏙쏙 골라서 구매를 해보았고요. 주변이 지금 이렇게 택배 잔해들로 놓여져 있어서 저는 얼른 요것부터 정리하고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착용컷 찍으러 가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고 구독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안녕!